안녕하세요. 공룡박사 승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룡은 홈플러스에서만 파는 티라노사우루스 블럭입니다. 이게요, 얼마나 크냐면 길이는 오십일 센티미터, 길이는 오십일 센티미터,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이게 변신하면 로봇으로 변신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로봇 변신하는 게 변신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부숴야 돼요. 공룡을 완전 부숴야 돼요. 이거는 홈플러스에서만 팔아요. 홈플러스에 지금 매진돼 있을 수도 있어요. 다시 들어오면 사도 괜찮습니다. 이게 카드 할인이면 만 구천구백 원. 카드 할인은 안 하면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카드 할인으로 삼만 원이나 할인하네요. 이 꼬리가 다이노소어 블럭보다 좋은 점이 있어요. 꼬리는 위아래 다 움직여요. 옆도 움직이고 이렇게도 됩니다. 아무데나 다 됩니다. 꼬리도 돌아가고 하고 목도 움직이고 입도 아 벌리고. 이게 받침 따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 이게 이렇게 뒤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금방처럼요. 여기에 원래 벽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저는 치웠어요. 이상해서. 벽을 치울 사람은 벽을 그냥 이렇게만 치우 안 하고 그 다음 이걸 위에다 두 개 정도 끼우면 됩니다. 이게 자꾸 뒤로 넘어가니까 받침대는 안 하고 싶은 사람은 안 해도 돼요. 게다가 받침대 하는 게 쉬운 일 아니에요. 게다가 이건 만 여덟 살이 돼야 할 수 있어요.
블럭은 몇 개예요?
팔백삼십팔 개. 게다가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번호가 삼만 천이십육 좀 있는데요. 근데요, 이게 설명서가 어떻게 돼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멈춰. 설명서는 이거예요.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에요. 일단 삼만 천이십칠은 스피노사우루스, 삼만 천이십팔은 크레인, 삼만 천이십구는 자동차, 삼만 천삼십은 스포츠카 같은 거네요. 삼만 천삼십일 번은 스포츠카입니다. 진짜 스포츠카. 설명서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하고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되고 또 여기에 저는 안 했습니다.
로버트 설명서도 있어요?
로봇 설명서는 인터넷에 있어요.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여기 제일 많은 조각이 배 쪽이에요. 배 쪽에 여기에 앞모습 보면 여기에 약간 구멍이 있어요. 이 꼬리는 관절인 건 아까 설명했고요. 얼굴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하고 턱은 잘 빠져요. 게다가 입도 움직이고 이거 받침대가 좀 튼튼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네를 타는 것 같죠? 근데 이걸 빼고 여기다 놔두면 작은 공룡의 노래장이 될 수 있어요. 근데요, 그 설명서 좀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기 처음에 튼튼하게 해야 돼요. 설명서에서 제가 해봤는데 튼튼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이거 발가락도 좀 잘 빠져요. 게다가 받침대 하다가 만약 여기다 꽂고 이, 이거를 여기다 하면 진짜 부서질 수도 있어요. 여기 놔두고 말을. 그러면 진짜 저도 해봤는, 모르고 해봤는데 부서질 수가 있어요. 전 아이도 말해줄게요. 저는 여덟 살인데 이걸 삼 일 만에 만들어요. 한 시간으로. 대단하죠? 이 목도 잘 빠져요. 하지만 받침대 있을 때 목을 빼고 손에 놓으면 안 돼요. 요런 끝이 절벽인 데는 이렇게 슝 떨어져서 완전 부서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정지. 아까처럼 부서질 수 있는데 제가 사실 정지해서 고쳤어요. 그러니까 절대 받침대하고 목을 빼질 때 여기를 딱 잡고 목을 끼우세요. 여기 눈알은 뭘로 뺄 수 있냐면요. 정지해봐요. 이거요. 이거에 눈알을 이렇게 이빨로 물면 빼버려요. 이게 어떤 장난감이냐고요? 주라기 월드 삼 종 세트 쓰리입니다. 이 티라노는 얼마 전에 샀어요. 이거랑 똑같은 날에. 자, 이건 일단 가봐. 일단 이거는 설명서나 마저 보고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만들고 생각보다 어려웁니다. 하지만 저는 손에 만드는 게 재주가 있어서 잘 만듭니다. 며칠 만에 다 만들었습니다. 이건 만 여덟 살도 삼 일도 안 걸, 삼 일 넘게 걸려요. 자, 이래가지고 로봇은 인터넷, 인터넷 들어가 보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걸 하겠습니다. 안녕.